처음으로 디아스포라 영화제에 가보았다. 영화제에는 많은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우리는 그 중에서도 이주민 단편영화 제작 워크숍 소란 지브이에 집중했다.
고려인들이 어, 중앙아시아로 이주, 이주하면서 어, 러시아어를 거의 해야 됐기 때문에 한국어를 몰랐어요. 그래서 어, 마지막에 고향의 봄이라는 곡이 나오는데 굉장히 <laughs> 좀 옛날 곡이고 한국어는 몰- 몰랐지만 어, 노래로라도 어, 뒤에서 <laughs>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노래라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한국어를 할 수 있게.
제작하는 과정에서 어, 제가 정말 이걸 즐기고 있고 행복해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이주민 감독이 만든 영화, 그리고 질문과 답을 통해 그들이 한국에서 이주민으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다.
다들 어땠어요?
이주민분들이 직접 만든 영화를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소란 지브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자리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왜 인천에서 하는 걸까요?
왜 십이 년 동안 인천에서 이 주제로 영화제를 하고 있을까? 궁금한 마음에 운영을 담당하시는 이재승 사무국장님을 찾아갔다.
저희가 처음 영화제를 시작할 때 디아스포라, 뭐 저희도 좀 어렵고 낯선 개념과 단어였는데요. 디아스포라는 이제 이주 이민을 다루 의미하는 그런 이제 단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 최초의 이민이 시작된 곳이 이곳 인천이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일종의 영화 문화에 대한 전문성과 그리고 지역성을 같이 좀 고려해서 저희가 인천 이곳에서 십이 회째 디아스포라 영화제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최초의 이민이 시작된 곳 인천. 답변을 들으니 머리로는 알겠지만 크게 와닿지는 않는다. 자료를 조사하던 중 알게 된 인천 이주민 마을. 고려인들이 모여 사는 곳 함박마을에 찾아갔다.
간판도 러시아어, 안내문도 러시아어. 거리가 온통 러시아어로 가득하다. 함박마을을 촬영하던 중에 식당에 간 우리는 직원을 어떻게 불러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다. 잠깐 다른 언어를 쓰는 공간에 들어왔을 뿐인데 이렇게나 당황스럽다니. 이들이 실제로 한국 사회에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움은 훨씬 크지 않을까? 이렇게 힘든데 왜 한국에서 살려고 하는 걸까?
함박마을에서 활동하는 고려인 어머니를 만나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즈베키스탄 온 삼 세대 고려인입니다. 차 예카테리나라고 합니다. 인천 고려인 엄마들 회장입니다. 어, 제가 열여섯 살 때부터 한국으로, 한국 사람으로 살았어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어, 한국 전통을 다 알려주고 우리 한국 전통을 다 시켰어요. 우리는 아직도 제사하고 있어요. 멀지만 비싸지만 우리 고향에 들어오고 제사하고 다시 한국에 들어가요.
함박마을에는 또 다른 고려인 단체가 있다. 우리는 대한고려인협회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네, 어, 대한고려인협회장 정영순입니다. 백육십 주년 전에 고려인들이 국경을 통해서 지금 연해주에 엄청 큰 그런 마을을 형성하고 살았습니다. 그 마을이 찌진해 마을에는 어, 십육만, 십팔만 명 정도 살고 있었는데요. 식민지 시절 때는 그 연해주에 있었던 고려인들이 그 독립을, 자기 고향 독립을 위해서 운동에다가 엄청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가 잠시 느꼈던 어려움처럼 이주민들은 한국에 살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예카테리나님은 고려인의 어려움 중 하나인 비자 문제에 대해 이야기한다.
고려인 다문화 결혼을 한 부부는 에프 원, 에프 쓰리 비자를 받습니다. 이 비자는 방문 비자입니다. 에프 원, 에프 쓰리 비자는 근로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을 부양하거나 자녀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우리 고려인 엄마들 단체에서 에프 원 가진 엄마들이 많아요. 근데 아쉽지만 에프 원, 음, 에프 원 가진 엄마들이 일할 수 없어요. 이건 방문 비자입니다. 방문 비자예, 비자예요. 그리고 부부는 재외동포, 어, 한 명이 다른 민족이에요. 어, 결혼하면 어, 다른 민족 어, 여자이나 남자가 아, 에프 원 비자를 받아요. 근데 어, 일할 수 없어요. 만약에 가족이 세 명, 네 명 있으면 한 명만 일하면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한국이 너무 다 비싸서 월급, 아, 월세 내야 돼요. 건강보험 내야 돼요. 세금 내야 돼요. 그리고 하면만 일하면 다 가족이 너무 힘들어요.
대한고려인협회에서 말하는 또 다른 문제는 고려인에 대한 편견이다.
국내 사회 인식 개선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 확 사실은 우리 고려인 동포들이 우리 본국에 태어난 나라에서는 살아오면서 어, 엄청 크게 나는 한인이다 라는 자부심을 갖고 나름대로 우리 전통, 우리 풍습 유지하면서 살아왔는데, 근데 막상 우리 조상 땅으로 오니까 국내 사회에서 편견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일단 사회에서부터 어, 너는 고려, 너는 한인이 아니다 말을 못하니까 외국인이다. 그래서 그런 편견부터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것은 그래서 국내 사회에 조금 인식 개선 운동이 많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려인들에 대해 알아보니 자연스레 다문화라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궁금해졌다.
남는 카드는 또 따로 모아놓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안 써도 되는 카드예요.
지역아동센터에서 이주 배경 아이들을 돌보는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어, 저는 지역아동센터를 지금 운영한 지 한 이십 년 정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십여 년 전부터 좀 다문화 가정 아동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제 정원 중에 한 명, 두 명이었다면 지금은 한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가 이 다문화 가정 이주 배경 아동인 걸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기본적으로 이주 배경 아동들은 한글을 잘 모르고 또 한글을 이제 읽고 쓸 줄 안다고 하더라도 이제 일상생활 대화에서 좀 속뜻을 잘 모른다거나 그 친구들의 말의 뉘앙스를 잘 파악하지 못한다거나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좀 아이들끼리에도 소통이 어렵고 또 선생님과의 또 지도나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도 어렵고 이런 것들이 좀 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켜보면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는 되게 되게 잘 놀아요. 잘 노는데 삼 학년 때부터 좀 그런 게 드러나면서 사이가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또래 관계가 좀 그렇게 친구들끼리 소통이 안 되고 해서 어려워지면 좀 친구 관계나 학교 생활이나 센터 생활이나 좀 다 전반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아동센터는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다양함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었다.
하나만 하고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저는 유머러스한 공룡입니다. 왜냐하면 친구들이 나를 보고 웃긴 아이라고 말해서입니다.
어, 도영아, 뒤에 그림도 보여줄까?
와, 그림!
네, 도영이가 그린 네, 공룡 그림이에요.
공룡이 아니야. 고양이야.
이 아이엠 카드는 아이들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을 선택해서 자신을 표현해 보는데 긍정적인 단어로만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리는 각각 가지고 있는 특성이나 아니면 어, 개인의 가지고 있는 그 모습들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어, 받아들일 수 있게끔 했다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가 이 단일 민족은 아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 다양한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이 사회를 구성하고 살아갈 수 있다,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싶었어요. 뭔가 저 친구랑 나랑은 좀 다른데 뭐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한 문화라서 어, 너가, 너가 틀린 게 아니라 너와 내가 이런 면에서 달라서 이럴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다양성을 인정하고 좀 아이들이 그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이제 문화 다양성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 미래 세대의 아이들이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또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좀 거부감 없이 함께 어울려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교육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천의 이주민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삶을 조금 들여다볼 수 있었다. 처음 디아스포라 영화제를 알게 되었을 때 내가 모르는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직접 보고 느끼면서 우리와 우리 이웃의 이야기임을 깨달았다.
사실 디아스포라라는 의미는 물론 어, 어떤 물리적인 어, 먼 공간에서 이 공간으로 이동하거나 이주한 그런 존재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주류적 가치 바깥 또는 가장자리에서 또 방황하고 있는 다양한 존재들을 의미하는 단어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결국 이 디아스포라 영화제, 그리고 이 디아스포라라는 어떤 감각과 감수성은 어, 나와 다른 차이를 존중하고, 그리고 이 차이를 어떻게 차별과 혐오로 대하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을지, 나의 이웃과 어, 나의 친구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어, 그런 중요한 어떤 장의 어떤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어떻게 보면은 결국 이 세상을 나 혼자만이 아니라 어떻게 어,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 어, 건강하고 어, 행복하고 어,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네, 그런 어떤 출발? 네, 그런 것이 디아스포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향을 떠난 이들은 모두 이주민들이다. 우리가 주목하게 된 이들은 그저 고향을 조금 멀리 떠나온 우리 옆집에 살고 있는 주민, 그뿐인 건 아닐까?